전쟁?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이미 누가 차지한 땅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우주가 더 필요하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네. 네, 네. 무슨 일? 우방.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무슨 일이죠? 안 좋은. 네. 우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대장님. 네.
그럴 만한 여기서는 변태가 불가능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미 누가 차지한 땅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갑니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안 좋은 일인가요?
부지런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
적이 공격을 시작해. 동맹이 공격 합리적 결정을 내리지. 마음대로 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화 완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착륙이 방해받고 있네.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끌어 주십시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 알렉사, 필요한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사용해라. 대군주를 생성하기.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동맹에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후방 무슨 일이죠?
저그 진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건 우리 것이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우리의 소중한 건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위험에 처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즐길 준비가 되었. <laughs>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구역을 확보했다. 아, UED 시절 생각이 나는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교전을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병력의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내 아포칼립스크가 준비됐다.
나중에 은혜를 합리적 결정을 내리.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내 병력들은 유별나지만 효율적이지.
군단이 승리했다. 계획대로야.